굉장히 굉장히 안타깝고 실제로 이런 일이 많아요. 일단 챗GPT가 한 답변부터 볼게요. 챗GPT는 굉장히 F네요. 정말 속상하시겠어요? 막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혼인할 의사 없이 결혼을 약속했고 혼인할 의사가 있다고 믿게 해서 금전을 받으면 뭐 인정될 수 있겠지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입증되기가 좀 어려울 가능성이 높고요. 제미나이는 어떤가요?
<laughs> 이렇게 제미나이 답변을 보면은 약간 변호사가 답변해주는 거에 조금 설명해주는 논리 구조가 있는 것 같아요.
제미나이. 당황스럽나요? 오!
왜냐하면 얘는 챗GPT는 질문하면 그거에 대해서 따다닥 얘기해주고 말거든요.
오!
근데 얘는 형사적으로 사기죄 성립이 가능하냐 이렇게 물어보면 결혼할 의사나 돈을 갚을 의사가 없음에도 결혼을 빌미로 돈을 요구했다. 이게 입증이 되면 사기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돈을 빌릴 당시에 주고받았던 메시지나 뭐 결혼 약속하면서 찍은 사진 뭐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결혼을 빙자해서 편취하려는 점을 입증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제 이런 결론까지 지금 내주거든요. 또 형사적으로 만약에 이 입증이 어렵다 그러면 민사상으로도 이제 대여금 반환 소송을 진행할 수 있다. 이제 이런 경우에 또 상대방이 증여라고 설령 주장하더라도 차용증을 써놨거나 아니면 뭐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해줘요.
음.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제 생각, 제가 이렇게 쭉 보니까 결론은, 제 나름의 결론은 설명 자체는 제미나이가 변호사가 설명해 주는 거에 조금 더 가깝고 다만 결론은 변호사처럼 두루뭉술하게 챗 GPT가 잘 낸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laughs> 맞아요.
어.
여기서 제미나이가 민사상 대여금 반환 소송을 언급한 게 굉장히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음,
왜냐하면 이게 이 남자친구가 지금 뭐 증여한 거 아니냐라고 주장을 한다고 해도 금액 자체가 굉장히 거액인 경우에는 대여금이라고 볼 가능성이 높아서
그렇지.
음.
이 부분은 또 제미나이가 진짜 굉장히 좀 좋은, 그러니까 제미나이가 조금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제미나이 편으로 오시는 거예요?